네, 안녕하세요. 안정영입니다. 음, 현대백화점 그룹 특집으로 해서요. 음, 일단 제가 좀 차근차근 여러분들이랑 좀 기사를 좀 나눠보고 싶어요. 물론 여기 있는 기사들은 제가 취신남, 취신남을 통해서 한 번씩 보여드린 기사인데, 그건 첫 번째 여러분들이 그냥 좀 어떻게 보면 한 번씩 접하는 기사고요. 음, 이제 각 산업별로, 기업별로 제가 이렇게 하나씩 묶어드릴 텐데, 아마 지금 이 방송은 롯데 유통 쪽으로 제가 했던 것과 좀 겹치는 기사들이 있을 겁니다. 근데 롯데는 워낙에 제가 좀 시간이 촉박해서 말씀을 잘 못 드렸는데, 음, 현대백화점 그룹은 제가 좀 시간을 두고, 음, 어떤 산업의 업태, 그 다음에 그에 관련된 트렌드, 그 다음에 현대백화점, 그 다음에 면세점, 뭐 홈쇼핑, 그린푸드 등 여러분들이 거기 지원하실 때 당연히 현대에 관련된 기사는 보실 거잖아요. 근데 경쟁사라든지 산업에 관련된 기사는 좀 찾기가 힘드시니까 그러한 관점에서 여러분들이 좀 파악하시고 가시라고 하는 차원에서 제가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어, 첫 번째 기사부터 좀 볼까요? 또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이건 현대백화점과 홈쇼핑, 음, 둘 다 공통으로 적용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첫 번째 유통산업입니다. 실제 마트 가는 것보다 빨리 배송하라. 음, 이거는 백화점도 역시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홈쇼핑도 마찬가지죠. 유통업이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의 가장 커다란 경쟁력이라고 한다면 상품에 있어서의 큰 차이가 없다라고 하면 무엇이겠습니까? 당연히 배송이 되겠죠. 그래서 빨리 배송을 해야 되는 그런 품목들이 있을 거고요. 또 최근 어떤 트렌드 상으로 봤을 때도 어떤 품목들을 좀 빨리 갖다 주는 것이 고객 만족에게 있어서 조금 더, 음, 좋은 부분인지 이런 부분들도 좀 파악할 수 있는 기사니까 이런 것들을 좀 보시고요. 음, 유통의 혁명인 거죠. 배송의 혁명인 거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실제 현대백화점이나 홈쇼핑 쪽에서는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보시고요. 그 다음에 가장 강력한 경쟁 상대 하나를 딱 선택하셔서 그쪽은 또 어떻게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비교 분석하시는 그런 이해가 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현대백화점에 관련된 질문, 어, 기사를 틀어놓고 할까요? 기사를 켜놓고, 어, 현대백화점에 관련된 질문은 여러분들이 캠리에서 받는 거예요. 아니면 현대홈쇼핑에 관련된 질문을 캠리에서 받는 거죠. 음, 우리 회사가 경쟁력을 갖기 위해서는 어떤 부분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까? 굉장히 많겠죠. 하지만 여러분들 콕 집, 집어내는 거죠. 지금 유통업에 있어서 가장 커다란, 어, 트렌드라 함은, 어, 배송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빠른 배송을 하기 위해 저는 이러이러한 방법들이 저, 만들어진다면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라고 얘기한다면 훨씬 더 여러분들 답변이 좋아지는 거예요. 그리고 뻔한 뭐 어떤 상품을 늘려야 됩니다. 이런 접근들보다도 어떻게 보면 유통업 전체가 고민하고 있는 그런 것들을 내가 좀 알고 있다라고 하는 내용들을 전해줄 수 있는 게 좋겠죠.
두 번째, 디지털 전환 못하면 죽는다. 이거는 꼭 한번 읽어보고 가세요. 어, 단순히 어떤 유통업체들 뿐만 아니라요. 씨이에스 이공일구가 나왔는데 특히나 특히나 제조업체와 유통업체들에게 있어서 어, 이 디지털 이 적용되면서 어떤 식으로 변화하는지에 대한 부분은 여러분들이 꼭 알고 가셔야 될 거고요. 앞서 제가 말씀드렸지만 그것이 또 물류의 어떤 혁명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우리가 쇼핑 형태의 어떤 혁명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유통업체만큼 또 사 차 산업혁명의 다양한 기술들, 빅데이터, 에이아이, 아이오티, 아이오티, 브이알, 에이알 뭐 이런 부분들과 맞물려서 유통업처럼 음, 굉장히 좀 파급력 있는 그러한 산업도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백화점에서 현대백화점도 되게 많이 강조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브이알, 에이알을 이용한 서비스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고, 그다음에 특히나 현대 홈쇼핑에서는 모바일 쪽으로 갔을 때에 또 브이알, 에이알을 활용해서 어떤 식으로 사람들에게 기존에 주지 못했던 즐거움을 줄 수 있는지에 대해서 파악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세 번째, 화장품 산업입니다. 불황에도 럭셔리는 빛났다. 이것은 음, 화장품 산업 쪽, 뭐 에이피나 엘지생활건강이나 뭐 이런 쪽도 괜찮겠지만요. 저는 어찌됐건 백화점에서 빼놓을 수 없는 카테고리가 화장품이죠. 홈쇼핑에서 빼놓을 수 없는 카테고리가 화장품이죠. 그럼 그거에 대한 인사이트를 던지는 겁니다. 어떤 화장품이 팔렸냐? 럭셔리 화장품이 팔렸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엘지생건 같은 경우에는 실제 면세점에서 아, 전체적으로 화장품 시장에서 가장 많이 팔린 화장품이 바로 엘지생건의 후가 됐었죠. 음, 결국에는 뭐 중국 시장 때문에 그런 부분도 있겠지만, 아, 그리고 이거는 제가 면세점까지 좀 포함시킬게요. 음, 어떤 화장품의 카테고리를 갖고 올 것인가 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 가장 큰 범주로 잡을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럭셔리 화장품군을 가장 큰 매출의 어떤 한 분야로 생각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 그걸 좀 파악하시는 기사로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아날로그의 힘, 이건 제가 롯데에서도 보여드렸어요. 어, 무슨 말이냐면 이토야 몰스킨입니다. 이토야는 그 일본에 있는 그 문, 문구점이에요. 저희, 저도 한번 가봤거든요. 꼭대기층에서부터 쭉 내려와 봤는데 실제 체험할 수 있게끔, 그래서 편지 쓰고 나만의 노트를 제작할 수 있는 그러한 힘이고요. 그 다음에 이탈리아 노트 브랜드 몰스킨도 어, 나만의, 나만의 노트인가 이거 만드는 걸 거예요. 그래서 피카소, 헤밍웨이 수첩으로 유명한 건데 브랜드 스토리를 입혀 승승장구했다. 즉 두 가지가 주는 교훈은 무엇이냐면, 사람들이 이제 쇼핑을 하거나 어떤 걸 살 때 단순히 그 제품을 사는 것이 아니라 그런 것들을 체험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내줘야 된다. 그래서 그런 것들 백화점에 사람들이 오게끔 만들어줘야 될 거고요. 홈쇼핑에서 상품을 팔 때도 무엇입니까? 그냥 상품이 아니라 나만의 고객들이 느낄 수 있는 어떠한 그런 브랜드에 있는 상품들을 좀 소싱해야 된다라고 하는 인사이트를 가져가는 거죠. 이런 대답을 하는 지원자가 있다면 정말 얼마나 좀 음, 이뻐 보일까요? 전 여러분들이 그런 관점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유통산업 오프라인 공룡이라고, 이 기사는 실제, 어, 오프라인 공룡이라도 온라인 세상에선 하루 강아지일 수 있다라고 해서 글로벌 십 대 소비재 브랜드 온라인 시장 성과를 살펴보니까 일곱 곳은 평균 이하의 성적을 거뒀다. 성장률이라고 하는 것보다는 점유율이 중요하다. 신속한 마케팅 전략 위해선 외부 대행사 의존 줄여야 하고 온라인 매출 모니터링 강화해서 시간대별 마케팅 차별화해야 된다. 이건 진짜 홈쇼핑에서 정말 중요한 거겠죠. 구매 후기 등 이미지 관리 나서야 한다라고 해서 베인앤컴퍼니 유명한 컨설팅사죠. 신브랜드 전략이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꼭 한번 읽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음, 다음에 이커머스 산업이죠. 어, 이건 제가 정말 취신남할 때 누누이 강조했던 거였죠. 월 구백구십 원 회원료 공짜 체험 충성 고객을 모셔라. 이커머스 업계 단골 확보로 매출 견인 유료 회원 유치 전쟁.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 백화점에 온라인 뭐 H몰인가요 그게? 그 다음에 아니면 홈쇼핑 있잖아요. 어, 이 두 가지도요. 역시 무료 회원, 그냥 모든 사람들 다 회원으로 받는 게 아니라 유료 회원 서비스 제공하면 어떨까 싶어요. 특히나 좀 백화점 이쪽에도 좋을 것 같긴 해요. 백화점에 예를 들어 내가 뭐 연회비를 뭐 일 년에 한 십만 원을 냈다, 한 달에 만 원씩 해서 십이만 원을 냈다라고 한다면 그 이상 가는 혜택을 줄 수 있는 무엇인가를 만들어 놓으면 여기서 얘기하는 lock-in 효과라고 엘오씨케이, 그 다음에 다시 아이엔, lock-in 효과, 잠궈버린다는 거죠. 그러한 효과를 볼 수 있으니까 음, 저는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그냥 이커머스에만 적용시키지 마시고 어? 이걸 내가 지원하는 산업 쪽에다가 적용시킬 수 없을까? 왜 없어요, 여러분들? 애플도 애플릭스라고 할 만큼 이제 구독 경제 나왔잖아요. 콘텐츠 중심으로 나왔잖아요. 다 서로가 베끼고 따라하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러한 소비적 트렌드의 흐름이 있다라고 한다면 이것을 내가 지원하는 산업 쪽 기업엔 적용시킬 수 없을까? 저는 그걸 좀 바라면서 이 기사들을 계속 보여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기사 하나를 가지고 읽어먹고 읽어먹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이런 기사를 보시고 저의 말씀을 들으시고 아, 이렇게 응용할 수 있겠구나를 파악하시면 성공이라고요. 그게 여러분들 지금 자기소개서 쓰려고 전 너무 안타깝습니다, 사실. 지원 동기를 이렇게 써라, 뭐 성장 과정을 이렇게 써라. 저도 물론 그런 강의를 하고 있지만 그런 건 그렇게 오래 가지 못해요, 여러분들. 궁극적으로 본질에 대해서 좀 파악을 하고요. 내가 가질 수 있는 경쟁력은 내가 지원하고자 하는 산업과 기업에 있어서 얼마만큼의 어, 관심과 흥미를 갖고 있느냐. 그럼 이런 것 읽어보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 충분한 관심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전 차라리 신문 한 글자를 더 보고 어, 이걸 내가 어떻게 적용시킬 수 있을까를 고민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 차원에서 좀 구독 경제라고 하는 것 꼭 가져가시고요. 다음에 가성비 바람 타고 너도 나도 피비 상품, 이것도 말씀드렸었죠. 음, 피비 상품은 제가 롯데에서도 말씀드렸는데 그냥 예전처럼 싼 거 있잖아요. 그게 유통업체인데 싸지만 음, 뭐 품질은 거의 비슷비슷하니까 썼다라고 한다면 지금 이제 그런 피비가 아니라니까요. 여기 보세요. 값싸고 고품질 소비자 입소문, 백화점 피비 의류 불티나게 팔린다고 합니다. 호텔은 프리미엄 피비 전략, 디퓨저, 젓가락 고급으로 승부하고 안경, 맞춤 셔츠까지 상품 확대, 롯데 계속적으로 내놓고 있잖아요. 이런 트렌드를 내놓는 거죠. 뭐 먹고 살아야 돼? 아, 예. 우리는 지금 앞으로 어떤 매장을 더 만들어서 아니면 고객들을 더 끌어들일 수 있는 방안 괜찮거든요. 틀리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런 흐름을 얘기해주면 어, 이 친구가 그래도 유통산업 쪽, 백화점 쪽에서 지금 무엇이 핫한지, 경쟁사들이 어떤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지 알고 있네 라는 뉘앙스만 주면 성공이랍니다. 여러분들 제발. 그래서 이 기사도 좀 읽어주시길 바라고요. 만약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지원하고자 하는 카테고리에서 피비 상품을 만들어낸다면, 특히나 홈쇼핑 쪽은 피비 상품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무조건 홈쇼핑에선 자체적으로 만드는 피비 상품 무엇이 제일 잘 나가는지 이런 것들도 꼭 파악을 하셔야 되겠죠. 음, 다음에 이커머스 산업, 이거는 어, 또 빅데이터입니다. 사람들이 온라인몰에서 쇼핑하는 어떤 행태를 좀 보니까 놀이하듯이 산대요. 자주 산다고 합니다. 메이크샵 팔십 개 쇼핑몰을 분석했더니 월 평균 주문 금액과 건수가 일 년 전보다 이십 퍼센트가량 증가했다고 합니다. 쉽게 얘기해서 쉽게 담고 자주 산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관련된 내용 여러분들 좀 읽어보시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상품금, 특히 온라인 쪽에 있어서의, 어, 마케팅이나 이런 쪽으로 하시는 분들은, 음, 사람들이 이런 행태적인 것들을 여러분들의 백데이터로 놓고 이러이러한 상품군들을 주력으로 해서 사람들을 미끼로 어, 삼아서 확 들어오게 해서 다른 아까 얘기했던 고가의 피비 상품이라든지 이런 것들로 판매하는 전략을 세우는 것이 낫다고 생각합니다. 한마디로 뭐예요? 사람들이 우리 회사에 우리의 쇼핑몰에 들어올 수 있게 만드는 것을 그냥 쇼핑을 한다는 것 자체가 아니라 놀이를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느낌을 주자라고 하는 전략도 괜찮겠죠. 다음에 패션 뷰티 산업 역시 백화점에서 핸드백 매장이 사라진다고 합니다. 자, 매출 부진 온라인 유통 강화로 롯데백화점의 본점 랑방 대캐 철수, 신세계백화점도 제품군 이십 퍼센트로 개편됐다. 핸드백이 안 팔린다는 것이 아니라 중저가 디자이너 브랜드, 그러니까 디자이너 브랜드를 좋아한대요, 사람들이. 고가 수입 명품으로 양극화되기 때문에 내가 예를 들어 자파를 맡았다라고 한다면 나는 지금의 트렌드가 이러하니까 이러한 핸드백을 좀 가지고 오겠다. 여러분들이 홈쇼핑 쪽을 지원한다고 하면 이러한, 어, 상품들을 나는 엠디로 한번 해보고 싶다. 소싱해보고 싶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시는 거죠. 그래서 트렌드, 유통은 트렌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거에 관련된 트렌드의 기사니까 좀 보시고요. 패션 산업 또 갖고 왔어요. 음, 한샘도, 한섬이죠. <laughs> 죄송합니다. 한샘이래. 한섬도 이제 채용을 진행하긴 하는데 그래도 이제 한 섬에서 뭐 이런 옷들을 다 만든다고 볼 수는 없으니까 오히려 더 많은 곳들을 취급하는 유통 매장이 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백화점이 됐건 홈쇼핑이 됐건 미국의 격변의 미국 의류시장 갭이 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애슬레타나 룰루레몬이 뜬다. 룰루레몬은 여성분들 잘 아시죠? 요가복에 뭐 샤넬인가요 이게? 요가복의 샤넬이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유명한 건데, 자, 섹시코드 데님 스타일이 퇴조야. 이건 유행이 지났어. 운동복과, 운동복과 일상복을 겸용할 수 있는 애슬레저가 브랜드 급부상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트렌드를 알고 우리가 특히나 홈쇼핑 쪽이죠. 사람들이 어떠한 옷, 이렇게 예를, 예를 들어서 어떤 여기 나와 있는 섹시코드나 데님 스타일 쪽의 옷을 갖고 오면 안 되겠죠. 트렌드가. 음. 여러분들이 그 업계에 몸을 담고 있으면 당연히 이런 트렌드를 알 텐데 학생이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신문을 보고 여러 가지 뭐 저널을 보고 이런 것들을 보고 좀 파악한다면 어? 이 친구가 이거에 대한 관심이 있네? 라고 느낄 수 있지, 느낄 수 있을 것 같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말도 안 나오네요. <laughs> 침이 마르네. 그래서 이런 흐름을 좀 파악해 주시고요. 다음 추리닝 남이 대세, 이건 약간 좀 기획기사 같긴 해요. 백수 패션은 옛말이다. 추리닝 남자가 대사다, 대세다라고 해서 와, 세상에 남자 트레이닝복이 백만 원대 명품 여러분 사실 거예요? 야, 난 돈 있어도 이건 못 살 것 같네. 백수 패션의 상징으로 꼽히던 추리닝 위상이 달라졌다라고 하는데, 아무튼 남성 쪽에 있어서도 애슬레저라고 하는 관점으로 생각하시면 또 이해되실 것 같고요. 남성 의류, 그 다음에 뭐 스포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러한 어떤 트렌드 꼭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열두 번째, 어, 밑에 현대백화점은 제가 다음 시간에 할게요. 리빙, 리빙 산업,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백화점 체험형 공간을 만들어내야 되죠. 백화점 밖으로 나가는 생활특화 매장이다. 현대 리바트 직영 매장 확대한다. 수면과 가전 등 전문샵 늘린다. 롯데는 콘란샵을 강남에 열고 본점 리빙관 대대적 리뉴얼. 신세계도 까사미아 인수해서 일 년 프리미엄 브랜드 론칭 예고. 제가 왜 백화점으로 안 꼈냐면 이게 전체적인 유통업의 어떻게 보면 하나의 큰 흐름이기 때문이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무엇입니까? 리빙이라고 하는 관점입니다. 에프앤비였다면 이제 다음 넥스트는 리빙이고요. 사람들이 그냥 침대를 만져보고 누워보고 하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경험들을 통해서, 체험들을 통해서 다양한 가구라든지 리빙에 관련된 부분들을 구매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관점으로 여러분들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마지막입니다. 어, 어, 역시 배송과 관련된 부분이죠. 삼십 분이면 문 앞까지 배송된다. 유통업. 어, 현대홈쇼핑입니다. 현대홈쇼핑, H익스프레스, H퀵 이런 것들은 무조건 알고 가셔야 돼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가장 큰 흐름, 유통 쪽에 있어서 온라인 쪽에 있어서 빠른 배송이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고 있는지는 꼭 한번 여러분들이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유통업을 제가 정리를 한다면 두 가지일 것 같아요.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첫 번째는 무엇입니까? 오프라인 매장 쪽에 있어서는 사람들이 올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놓자. 그런 면에 있어서 현대백화점은, 그 다음에 현대홈쇼핑은 어떤 모습들을 보이고 있는지 파악해야 되는데 그건 제가 다음 시간에 하나하나의 기업들을 통해서 좀 보여드릴 거고요.
두 번째는 온라인 쪽에 있어서의 강 경쟁력을 갖기 위해서는 무엇을? 속도, 어, 빠른 배송 속도를 가져야 된다라고 하는 관점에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여기 육 번에 나와 있는 구독경제라고 하는 부분도 여러분들이 꼭 챙기셨으면 좋겠네요. 네, 제가 이런 식으로 제가 다른 데로 범위를 넓히진 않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과 같이 나누었던 취신남 가지고 다양하게 응용 가능하고요. 또 실제 어떤 뭐 소제목, 아니 헤드라인이죠. 헤드라인이라든지 아니면 관련된 내용 중에서 여러분들이 이거는 꼭 자기소개서에 썼으면 좋겠다, 아니면 이거는 면접 때 써먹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내용들 제가 콕콕 집어서 떠 먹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낼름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 저는 여러분들이 자기소개서 기술적인 부분에 너무 목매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제가 요즘에, 요즘에 이제 인사 담당자 아니면은 현업이신데, 현업에 계신데, 이제 실제 여러분들 자기소개서를 평가하시는 분들을 만나고 있어요. 근데 물어보면 그분들이 딱 하는 얘기 그겁니다. 어, 저희들이, 뭐 제가 따로 콘텐츠를 하나 만들려고 하는데, 저희들이 자기소개서 보듯이 막 쥐잡듯이 그분들 못 봐요. 관심도 없고요. 첫 번째 얘기하는 게 공통적으로 말씀하시는 게 너무 더덕더덕 붙어 있으면 읽기가 싫습니다 라는 얘기에서요. 가독성이라고 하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실제 여러분들이 현업이라든지 인사팀에 있는 담당자들 만나서 평가 기준이 뭐예요 라고 하는 얘기 들어, 들어보면 여러분들 정말 어이없을 정도로 <laughs> 단순합니다. 음, 그러니까 자소서를 열심히 쓰시는 건 좋아요. 음, 하지만 저는 여러분들이 너무 이렇게 써야 됩니다, 이렇게 써야 됩니다 라고 하는 기술적인 부분에 너무 목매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음. 차라리 저는 이런 기사들을 하나 보고 여러분들이 조금 깊이 있게 고민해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어, 지원 동기와 직무 역량 쪽에 이런 내용들이 조금 담길 수 있으면 좋겠다는 그런, 어, 마음을 좀 전하며, 어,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요. 계속적으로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정보들만 모아 모아 모아서 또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무쪼록 여러분들 건승을 기원하며 예, 또 여러분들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